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성관계 자주 하면 생기는 몸의 변화 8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성관계가 단순히 쾌락의 도구뿐일까요? 아닙니다. 특히 중장년층에게는 성관계를 꾸준히 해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성문제 전문가들은 성행위를 젊게 장수하는 비결이라고 소개하는데요. 오늘은 중년에 꾸준히 성생활하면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성관계가 건강에 좋은 이유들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성관계 자주 하면 생기는 몸의 변화 8가지. 첫 번째, 체중 감소. 남녀 간 육체적 사랑이 다이어트에 큰 효과를 가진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사실 성관계는 유산소 운동이거든요. 30분간의 성교는 200칼로리를 태우며 격렬한 달리기 운동을 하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관계는 일종의 즐거운 놀이자 운동이다 보니 섹스 다이어트란 말도 나옵니다. 또한 오르가즘 중에는 옥시토신의 영향으로 심박수와 혈압이 2배로 늘어나요. 그런데 해성 산부인과 원장인 박혜성 원장의 사랑의 기술 2라는 책에서는 다양한 잠자리 자세에 따라 다이어트 효과도 다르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자세에 따라 사랑을 나눌 때 어떤 다이어트 효과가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둘이 함께 근력 운동, 남성 상위. 남성이 위에 오르는 이 자세는 남녀 모두 허벅지 안쪽 근육을 많이 사용하게 되어 체지방 분해 효과를 줍니다. 또한 여성은 누운 상태에서 허리 회전 운동을 하므로 복부 근력 운동의 효과도 기대할 수 있어요. 이 효과를 더 높이고 싶다면 남성의 등이나 엉덩이를 양 다리로 감싸 강하게 조여주면 좋습니다. 두 번째, 살 빼고 싶은 여자라면 여성 상위. 여성 상위는 여자가 위에 올라가기 때문에 여성의 체력 소모가 가장 큰 자세예요. 그래서 그만큼 운동 효과도 큰데 특히 여성이 위에서 피스톤 운동을 하는 것이 허벅지 살을 빼는데 제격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무릎 관절 스트레칭, 복부 근력 운동의 효과가 있어요. 살을 빼려는 여성이라면 여성 상위 자세를 선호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여성의 라인을 위한 스트레칭 후베이. 이 자세는 여성이 바닥을 짚고 엎드린 자세에서 남성이 뒤에서 관계하는 자세를 말합니다. 이는 여성에게 스트레칭 효과를 가져다줘요. 따라서 가슴선과 등선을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 유연성을 위해선 서로 마주보는 자위 또는 입위. 앉아있는 남성의 다리 위에 여성이 앉아 얼굴을 마주본 채로 피스톤 운동하는 자세를 좌위라고 부릅니다. 이 경우 상체를 유지하기 위해 복부 근력을 사용하기 때문에 남녀 모두 신체가 유연해지고 복부 근력을 강화할 수 있어요. 남녀 모두 서서 마주보는 상태로 관계를 가질 경우 자위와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서 있는 자세는 종아리 군살을 빼어주어 다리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주기도 해요. 육체적 관계는 부부나 애인 간 애정을 주고받으며 서로에 대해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데요. 그뿐만이 아니라 일거양득으로 앞서 말씀드린 다이어트 효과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수. 성관계는 수명을 늘리는 효과를 가집니다. 아일랜드 퀸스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한 달에 한 번 미만으로 성관계를 한 그룹의 사망률이 일주일에 2번 이상 성관계를 한 그룹에 비해 2배나 높았어요. 정기적인 성적 접촉은 신체와 뇌를 건강하게 만듭니다. 신체 접촉은 신뢰도를 높이는 옥시토신 분비를 높이고 만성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춥니다. 세 번째, 생식 건강의 효과. 성관계는 불규칙적인 생리주기를 규칙적으로 조정해주며 생리통을 완화시킵니다. 행동 내분비학 전문가 위니프레드 커틀러 박사에 따르면 꾸준한 성행위는 여성의 월경 패턴을 조절해서 가임을 촉진시킵니다. 임신 전반에 걸친 성관계는 조산의 위험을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또한 신진대사 및 성관계 관련 부분, 특히 골반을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이점이 있는데요. 성관계 중 나타나는 질수축, 항문 괄약근 경련, 요도 경련은 근육 강화에 도움이 되고 요실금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즐거운 성관계는 소변의 흐름을 막고 요실금을 줄이는 근육인 골반 기저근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임신과 폐경으로 부쩍 약해지는 이 근육을 강화하면 스트레스성 요실금 위험이 줄어든다고 해요. 남자 또한 성관계를 하면 생식력을 증진시킵니다. 잠자리를 자주 가질수록 정자의 질이 더 좋아진다고 해요. 정자는 검사 전 2일 이내에 관계를 가졌을 때 가장 건강하고 금욕 10일 후 가장 건강하지 않습니다.
임신을 원한다면 배란기 외에도 최소한 주 2회 이상 관계를 갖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젊어진다. 성관계를 꾸준히 가지는 여성에겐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남성에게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에스트로겐은 심혈관을 건강하게 유지시키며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뼈 밀도를 높이며 매끄러운 피부를 만듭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남성의 뼈와 근육을 강화하며 심장과 뇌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테스토스테론의 수치가 낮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알츠하이머를 앓을 위험이 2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영국 로열 에든버러 병원의 신경심리학자인 데이비드 윅스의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나이보다 7세부터 12세까지 적어 보이는 동안의 비결은 활발한 성생활이었습니다. 이들은 일주일에 3번 이상 관계를 가졌다고 해요. 성관계 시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 전립선암, 유방암 위험 감소. 유방암에 걸린 여성들은 한 달에 한 번 미만의 성관계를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호주 암위원회 그레이엄 자일스 박사는 많이 사정할수록 전립선암 발병 위험도는 줄어들었다고 말했어요. 오르가즘과 관련한 호르몬인 옥시토신과 디하이드로 에피안드로스테론의 분비가 높아질수록 암 발병률이 감소했습니다. 지속적인 잠자리를 하는 50대 남성은 전립선암에 걸릴 위험이 더 낮았는데요. 관계 시 전립선암을 일으키고 촉진하는 독소를 제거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인지 수도사들의 전립선암 발병률은 일반인들보다 높다고 해요. 여섯 번째, 통증 완화. 성관계는 강력한 진통제 역할도 하는데요. 엔도르핀이나 코스티코 스테로이드의 분비로 인해 신체적 불편함을 완화하기 때문이죠. 이들은 말단신경의 진정 효과를 선사하기도 합니다. 성관계를 하면 사랑 호르몬인 옥시토신 호르몬 수치와 통증 완화 호르몬인 엔도르핀 수치를 높이거든요. 그래서 관계 후 두통이나 관절통 등이 없어진다는 여성들이 많았습니다. 또한 오르가즘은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미국 뉴저지 대학 베벌리 위플과 베리 코미사루크의 연구에 따르면 오르가즘 직전에 옥시토신 분비가 정상 수치의 5배까지 상승했습니다. 옥시토신은 진정 효과를 가지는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시켜 통증을 줄이는 역할을 해요. 일곱 번째, 행복. 미국 다트머스 대학 교수 데이비드 블랑치플라워와 영국의 워윅 대학 교수 앤드류 오스왈드는 성관계와 행복이 상관관계를 가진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특히 한 명의 파트너와 규칙적인 성관계를 할 수 있는 사람의 행복도가 가장 높았어요.
기혼자가 미혼자에 비해 더 많은 성관계를 하고 행복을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들에 따르면 한 달에 한 번에서 일주일에 한 번으로 성관계 횟수를 높이는 것은 추가로 5만 달러의 수입을 받는 것과 같다고 해요. 지속적인 결혼 생활은 매년 10만 달러가 추가로 발생하는 행복과 같으며 이혼은 매년 6만 6천 달러 행복 가치를 고갈시킨다고 추정했습니다. 여덟 번째, 불면증 해소. 관계 시 절정에 이르기 직전에 분비되는 옥시토신 호르몬은 불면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관계 직후 잠드는 사람이 많은 것도 이 때문이에요. 오르가즘은 진정제로 작용할 수 있는 옥시토신 및 엔도르핀을 급증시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3개월 동안 자기 위한 행위를 보고한 1,866명의 미국 여성들 중 32%가 잠을 자는데 도움이 되었다고 해요. 지금까지 성관계 자주 하면 생기는 몸의 변화 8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성관계 자주 하면 생기는 몸의 변화 8가지. 첫 번째, 체중 감소. 두 번째, 장수. 세 번째, 생식 건강의 효과. 네 번째, 젊어진다. 다섯 번째, 전립선암, 유방암 위험 감소. 여섯 번째, 통증 완화. 일곱 번째, 행복. 여덟 번째, 불면증 감소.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